기꺼이 힘든 일을 해야 된다. 기꺼이, 기꺼이 아주 반가운 손님을 맞이, 맞이하듯이 기꺼이 힘든 일을 해야만 한다 라는 생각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있다면 어른이라고 부를 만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어른이란 그런 사람입니다. 기꺼이 버선발로 나서서 힘든 일을 가지고 오는 사람, 맞이하는 사람, 해내는 사람. 그러니까 나는 힘든 일은 안 하고 싶어, 좀 편하게 살고 싶어 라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 어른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는 것이죠. 힘든 일을 기꺼이 하는 방법은 그렇다면 뭘까요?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마라톤 선수가 있습니다. 이 마라톤 선수는 굉장히 마라톤을 잘합니다. 그런데 이 선수가 수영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곧잘 수영도 잘합니다. 지치지도 않고 멀리까지 헤엄쳐 나갑니다. 이 선수가 사이클도 배웁니다. 그럼 사이클도 곧잘 합니다. 정말 지치지 않고 대단히 처음 배운 것이 맞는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래 잘 달립니다. 트레일 러닝을 한다고 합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놀라울 정도로 잘합니다. 크로스핏을 해도 마찬가지고 등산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유는 직관적으로 유추가 됩니다. 마라톤을 해서 기른 강화한 심폐지구력이 다른 영역에도 적용이 되는 것이죠. 거꾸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클 선수가 마라톤을 시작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힘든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 힘든 일이 어떠한 형식이든 간에 매일매일 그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문제 해결 능력이 갖추어지기 때문입니다. 본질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갖추어지기 때문입니다. 마라톤을 하면 심폐지구력이 강화되는 것처럼 말이죠. 이 심폐지구력이 사이클이든 수영이든 등산이든 크로스핏이든 적용이 되는 것처럼 매일 우리가 힘든 일을 해내면 마치 심폐지구력이 길러지듯 문제 해결 능력이 길러진다는 겁니다. 삶이란 것 자체가 예상치 못한 문제들을 끊임없이 줍니다. 마라톤을 하고 있어야 크로스핏이라는 시련을 줘도 내가 어느 정도 잘 해낼 수 있고, 수영이라는 시련을 줘도 등산이라는 시련을 줘도 어느 정도 잘 해낼 수 있게 됩니다. 매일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어야 그 어떤 모습을 한 힘든 일도 나름 잘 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